지금 10분 남았는데 그것도 좀 지나면 해야죠.
들어갔어요, 들어가.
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없을 아, 잠깐만.
네.
힐바.
아니, 좋은데? 이거 위치 안 좋은데?
썸마 걸어주세요.
바로 보고.
그래서 둘이 앞에.
안 튄다, 안 튄다, 안 튄다.
아, 프레이 안
미래 안 꼈다. 했나봐.
일단 하나 맞았고요.
야, 네, 죄송해요. 미래 못 꼈어요.
하나 맞았고, 저 힐바.
맞을게요.
확인.
힐라 가운데.
뭐야, 왜 안 맞아져?
저 둘.
아, 내 체력
저 셋.
저 두 개.
저 셋이요.
힐라 저기서 신경 쓴다, 다행히.
나왔고요.
나왔어요.
아, 해도 까였네, 이런.
됐다.
쌤이 쓰고.
잘물약 썼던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저 도어 좀 주실 수 있나요, 혹시?
네, bind 1분 뒤에요.
네. 받았어요, 확인.
죄송해요. 아까 시드링 못 써가지고 딜이 좀 많이 날라가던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는 55%안 돼요. 유지드 소울 누구 거예요?
둘.
그리고.
힐바.
네.
루시에서 우리가 제 거였어요. 제가 실수로 켜가지고 아까.
저 하나. 나 빼기 1분 남았어요.
힐바.
이거 풀고 존버예요, 참고로.
네. 네.
네, 존버.
맞을게요.
천천히 맞고 풀어도 되고.
풀고 딜하면서 존버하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맞고, 예.
천천히 맞고, bind 때 풀면 돼요. bind 때.
두 개 맞아놨어요.
예, bind 10초 남았어요.
네, 저 두 개 맞아놔서. 네.
Bind 5초 전.
저 셋.
이제 슬슬 하나 맞아.
예, 지금 bind 걸어놓을게요.
아니요, 풀어요.
그거.
하나 맞고 풀어요.
아, 예, 됐다, 됐다.
풀고 걸면 돼요, 이제. 오면. 맞으면 안 돼요?
존버죠? 아, 한 개
네, 맞으면 안 돼요.
네, 존버요.
네, 존버.
맞았지만 그냥 무시할게요.
그 무적이네요.
걸어요, bind.
아까 걸었어요.
걸렸어요.
네, 아까.
걸렸어요?
아, 잠깐만. 아, 또 점프하면 안 되는데.
1바.
아, 쟤 너무 못 봐가지고.
뭐, 어딨어.
아, 나,
2442.
조심. 둘. 1바, 왜 오른쪽?
제발. <coughs> 해도 작업 좋다.
아, 또 해도 빠졌네.
저 하나.
너무 자주 빠졌네.
앞으로 말고.
저희 썸바 1분 남았고요.
네.
저 둘.
아, 힐라 오른쪽.
어디 갔어?
다시 왼쪽. 찍, 조심.
이거요.
저 한 개.
네. 권소님 피가 없긴 하네. 저 둘. 힐바 왼쪽.
뭐야, 날라가지네, 이게.
맞았어요.
나왔어요.
나왔다.
나왔다.
풀었고.
풀었고.
저희 썸바 10초 남았는데, 썸바 20초 남았어요, 저희.
20초, 네.
납빼기 얼마 남았죠? 아, 지금 납빼기 언제지?
Bind
244, 2442, 2442.
1분 정도 남았어.
1분 남았어요. 하나 맞았네. 아.
Bind 하고, 좀 천천히 풀고 좀 봐야 돼.
이제 걸어도 될 것 같아요. 썸바 걸어도 돼요, 이제.
맞자고요?
걸렸어요.
걸렸다. 맞으면서 딜해야 될 것 같아요. 맞으면서 딜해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확인.
에이, 끊겼어. 아, 해도 깔게요.
찍, 아이고야. 아, 그거 없지, 나 참.
맞을게요, 저.
저 두 개.
저 4개예요. 막,
아이고,
빨리 맞아야 돼.
저 셋.
저, 나왔고, 이거
나왔다, 나왔다.
이거 캐리님
풀었어요.
풀고 존버입니다.
맞아줘야 돼.
풀고 좀 더. 존버, 존버, 존버. 괜찮아, 괜찮아.
존버.
1942예요. 10초 정도면 뭐, 어우, 깜짝.
오씨, 안 맞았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2패네요? 아닌가?
네.
2패예요, 지금 2패.
2패네.
밑에 맞아요. 맞아요.
됐다.
힐바, 조심. 아, 잠못.
양옆.
양옆.
양념 나와요.
아이고, 왜 이렇게 아프지?
1번.
힐바.
저 둘. 양옆.
양옆.
아, 맞아야겠구나.
아니, 프리드 날라간다.
저 피가 없어서.
맞죠?
맞을게요, 빨리.
네.
네, 둘.
3개까지 맞죠.
저 둘.
2개 더 맞으면 나와요.
저 두 개.
힐라 여기 있어요. 힐라 힐바.
4개이신 분이 2개까지 맞아주면 돼요. 아니면 3개이신 분 하나, 4개이신 분.
3개.
저 외줄.
나왔어요.
아, 외줄하지 마세요.
풀었고.
안 해도 돼요.
풀렸어요, 풀렸어요.
확인.
오케이.
힐바 조심. 아, 뭐야, 이거.
저 하나.
이거 미는 순간에 텔포가 되거든요.
저
그래서 미는 거 피할 수 있어요.
아.
텔포가.
bind 5초 뒤에 걸게요.
오,
오케이.
도어 달래요, 계지님이.
Bind.
썼어요.
튀었대요.
Bind 걸린 것 같은데?
네, 걸었어요.
걸렸네요.
떨어지는 거 조심.
아, 해도 까이겠다. 아, 예.
아씨.
맞아야 되겠구나.
어디 갔어?
저 맞을게요.
세 개요.
아, 만화가 없대요. 개진이 딜 못하네, 이런.
아, 저 해도, 그냥 저 해도 깠어요.
레전드 직업.
힐바 왼쪽으로 썼어요.
네.
저 두 개.
다음 납대기 언제죠?
아직 멀었어요. 한 턴
아직 멀어.
210.
오케이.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풀고 존버예요, 그냥.
네, 한 번 더 풀고 존버.
오케이.
한 번 더 틀고 좀 뭐.
천천히 맞으면 돼.
저 하나 맞춰놨어요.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세요. 이번엔 딜 좀 모자라긴 하는데 괜찮아요.
네, 맞고.
1번.
저 둘. 딜 좀 안 하더라도 지금 빨리 맞으면 맞고, 맞으면 존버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어차피 그 다음에 썬바니까.
저 둘.
<coughs> 제가 맞을게요, 세게.
나왔다.
아, 저 외줄.
오케이. 맞고 존버.
나왔고요.
끝났어요.
존버, 존버, 맞고 존버.
존버예요?
네, 존버, 존버, 존버. 곧 와요. 와요, 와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모래시계 보이죠? 오죠?
오케이, 오케이.
샤프 드렸고.
보더스 돌렸어요.
네. bind는 25초인가 남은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예, bind 30초 뒤.
아,
30초 뒤 썬바.
네. 네, 30초 뒤 썬바.
강력.
양옆.
양옆. 네.
아, 아.
바로. 맞아 놓을게요, 하나.
네.
1바 왼쪽으로 써요.
이거 풀고 bind요.
조심해요. 날렸고.
저희 풀고 bind예요, 참고로.
풀고 bind.
네. 그럼 맞아요.
네, 풀고 bind.
그럼 맞을게요. 양옆.
네. 저 둘.
점프 한번 하시고. 아직 초합보디 안 나왔어요.
네.
위에서 맞으면 되네요.
두 개 더 맞으면 나오죠. 제가 맞을게요. 저 5개니까.
하나 더 맞죠. 또 해도 빨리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고.
왜 안 돼?
풀었고요.
왔어요.
걸어오세요.
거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걸렸다, 가자. 프레이.
좋아요.
하나 맞았어요, 저 지금.
저도 하나?
아직 193, 다음에 1938이라서 아직 여유는 있을 것 같은데. 저 둘.
두 개까지 맞아놨어.
오, 오, 너무 아픈데?
어, 너무 아파. 어, 너무 아파.
아, 저 잡몹으로 딜 중.
B897. 살려줘.
루미 bind 걸렸었네.
맞을게요, 맞을게요.
살려줘.
UID 제가 썼어요. 생존기.
아니요.
저 외줄.
알아요.
이거 맞아주셔야 돼요.
맞아.
맞아, 나왔다.
중앙.
아, 해도 나갔다. 아.
됐다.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고. 아직 얼마 남았죠?
존버 해야 될 것 같은데.
해도 쿨이죠? 쿨타임 되면 말해주세요.
아, 아닌가? 아, 맞아야 되나?
해도 온이에요.
1분
아, 온이에요? 그럼 바로.
한 번 맞고 존버 이제.
남았다는데 맞아요? 네, 한 번 맞고 존버.
맞아, 빨리 맞아, 빨리. 딜하지 말고 맞죠.
맞아요, 지금 빨리. 지금 딜하지 말고 맞아요.
네.
보디에요.
둘.
보디예요.
두 개씩 남겨야 돼요.
잠깐만.
어디, 그냥 피해요, 그냥 피해요, 그냥 피해요. 아이고.
아이고.
저 셋.
저 셋이요, 저도.
저 둘.
아직
저 두 개.
저 외줄이에요.
패턴까지는 여유 있어요. 나왔다.
저 4개.
나왔어.
나왔고요.
제가 외줄이에요.
풀었어요.
네.
네, 존버.
그냥 한 명 외줄 타야 돼.
양옆? 아닌가? 아, 힐바 일로 써요. 오른쪽으로.
해도 드려요?
아니요, 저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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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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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네, 주세요, 주세요.
네, 해도 필요하면 써야 될 것 같아. 힐 봐요.
절경님 드렸어요.
전 아직 1분. 4명 외줄 타야 된대요.
이거 어떻게. 아, 짜증나.
아, 1명 외줄 타야 된다.
잠깐만, 잠깐 타임. 아, 다행이다. 저 샵 좀 써주세요.
Bind
드렸어요.
5초 뒤. 이거 그냥 맞으면서 딜하세요.
오케이.
Bind. 양옆 씹었어요.
저 두 개예요.
양옆 씹었어요.
저 하나.
저도 하나? 아, 나 웨퍼 왜 바꿔냐? 웨퍼 써야 되는데.
저 맛.
저 두 개예요.
저 빨리 맞을게요, 저도. 초합, 초합, 초합.
초합.
초합이요.
아, 죽었어.
해도 까였다.
아이고, 아이고.
멀었다.
저 일단 둘.
아, 해도 까졌다.
아이고.
저 생으로 해골 날린 거라서 조금, 아.
저 둘.
2명 외줄이래요.
저도 두 개.
저 둘이요. 아, 맞.
얘 저한테 어그로 끌려 있어.
중앙.
나왔어요, 저 둘.
나왔어요.
풀었고요.
만화가 없.
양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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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맞아도 돼요. 맞아도 돼요.
초합.
초합.
초합이요.
양옆.
양옆.
아이고.
저희 bind 1분 뒤.
저 한 개.
네.
네.
저 둘. 와, 피가 없네.
오더님 피 너무 없으신데?
너무 없는데, 내가.
풀죠.
참고로 다음 bind 썬바예요.
풀어야 네,
제 두 개 맞아놓을게요.
저 3개. 저 이제 못 맞아요?
네. 저 맞을게요. 저 둘.
제발 나오지 마, 제발.
저도 외줄.
뭐, 프리드인데?
둘.
역시. 미쳤나봐.
제가 외줄 빨리 할게요.
저,
됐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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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디인데 괜찮아요. 이거는 그냥 맞으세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냥 맞으세요, 이거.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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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
아, 맞으면 안 되는데.
존버, 존버, 존버.
아, 죄송합니다.
193, 1732, 1732, 존버, 1732.
아, 얘기를 못했네. 얘기를 못했네. 보디.
보디, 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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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이거 그냥 맞아요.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씨발, 잠깐만. 하나 맞았네. 아, 씨발.
아, 저 bind 걸렸는데? 안 걸렸네.
어쩔 수 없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아, 아직이에요. Bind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걸린 줄 알았어.
아, 저 뭐지, 힐바 맞아가지고 하나 맞았는데.
무적.
아, 괜찮아, 괜찮아.
무적기로 쓰셨대요. 팔라님 bind.
도어 돌면 저 주세요.
네.
도어 45초요.
칠성.
네.
이거 바로 bind 걸까요? 이거 나 빼면?
네, 끝나고 바로 bind 해주세요.
나빼이 보고. 네, 걸어요.
바로 걸게요.
네.
저 그냥 해도 까일게요, 이거.
예.
아, 이거 썸바, 썸바, 썸바예요.
까이면.
아, 잠깐만요.
아, 썸바 없어, 썸바 없어. 그냥 노바 같은 거
썸바 없어요?
썸 없어요, 썸
박아요.
확인.
없어요.
Bind 걸었어요?
프레이 쓸게요.
네.
네, 쓰세요. 저 하나 맞았어요. 아이.
저도 하나.
나 하나.
어차피 딱일.
수.
수.
왜 둘이에요?
저 둘이요, 일단.
저 한 개.
아마 저도 외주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전 좀 사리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거?
양옆.
양요?
양옆이에요.
저 계속 두 개 맞았어요.
아, 밟혔어요,
밟혔어요.
밟혔어요, 네.
밟혔어.
밟혔어요, 밟혔어. 아, 맞았네, 이런.
왼쪽.
저 못 맞아요, 이제.
풀었고요.
풀었어요.
풀었어.
1516이래요.
네.
주기 빨라졌어요. 네, 빨라져서 1516이에요. 아직 1분 있어요, 여기.
1516이죠?
오케이.
네, 1516.
네.
아, 이런.
하나.
건소님, 저 보고 좀 센터 갈게요.
네네. 썼어요.
받았고.
네. 저도 도어 받았고. 아,
못 받았네?
1바.
도어 있구나, 나.
뭐야, 저 한 개야.
저 하나?
안 맞지?
아, 제발. 오, 지켜야 돼, 이거.
하나 맞.
네, 두 개 맞을게.
저 둘.
저도 둘이야.
두 개 맞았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른쪽 재단.
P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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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3. P3 살려줘.
아, 나 돈 까였네, 이런.
풀었.
네이스.
조합.
존버예요, 이거?
저.
뭐야?
네, 존버.
아닐걸요?
어? 하나 맞았긴 했는데, 그냥.
뭐예요?
존버 아니.
빨리, 빨리 맞아. 빨리 맞아.
빨리, 어떻게 해요?
네. 안 되겠다.
맞아요, 맞아요. 그냥 맞으세요, 맞으세요.
오케이, 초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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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합.
맞대요, 맞대요.
피하지 말고 맞으세요.
지금 빨리 맞아. 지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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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기만 해요?
지금 아직 20초 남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오케이.
예.
빨리 맞, 빨리 맞. 저 둘, 더 이상 못 맞아요, 저.
저 셋.
밟혔어요.
밟혔고요.
밟혔어.
네, 10초 남았어요.
오른쪽 나왔어요.
나왔어요.
저 풉니다.
풀었어요. 됐다, 됐다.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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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
나이스.
존버, 존버.
존버예요. 끝나고 bind.
와, 뭐야, bind 걸었다. 아, 죄송해요. 이 걸리네?
아, 어쩔 수 없어.
아, 괜찮.
저 살려고 걸었거든요.
그냥 법 쓸게요. 법 쓸게요, 그냥.
네.
죄송해요, 저.
이거 딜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쓰레기.
예.
그냥 딜해야 돼요.
Bind 없이 딜.
죄송해요.
아, 근데 데카가 더 소중해서 지금은.
직업이에요.
Bind 그냥 걸게요.
뭐야. 맞네. 아, 야, 걸렸어, 걸렸어.
아, 저항이에요.
양옆, 양옆.
아, 저항이에요?
네.
예.
지금 실 맞지 마세요.
저 두 개.
딜하는 중에 최대한. 그 크리스탈 남아서.
네.
저 두 개.
양옆?
양옆.
양옆.
아, 나 다 맞았어.
아, 해도 남았는데.
체력 없다.
아, 뒤졌다, 이거. 아, 이렇게 까지 오네.
아이고.
저 좀 사리겠습니다.
아웃타임.
네.
다 피 없으신데? 이거 제가 외줄 탈게요.
네, 맞아주세요.
네.
저 외줄이에요.
저 하나?
저도 탈게요.
확인.
1바, 1바, 1바. 아, 나 죽었어.
아, 제발. 아!
됐다. 나, 그냥 나오긴 했는데.
풀었어요.
확인.
저 이제 하나밖에 못 맞아요. 나.
죽을 뻔했다.
서로 두 개 남았어. 오늘 너무 못했다.
이거 싸배줄인데?
Bind 1분 뒤죠, 저희?
저도 하나.
네, 1분 뒤 썸바.
오케이, 1분 뒤 썬바.
1봐요.
저 마지막에 맞을게요. 아, 아.
저, 일단 하나.
하나. 네.
수 나왔어요.
둘.
1526 다음에, 뭐, 1526 다음에 뭐지? 1301인가?
1320 14.
1320이요? 네, 확인. 1320.
그거 한 번 풀고 존버죠?
1320. 한 번 풀고 존버. 예, 한 번 풀고 존버.
네네.
두 개 더 맞으면 나와요.
외줄 탈게요.
저 둘.
저 둘.
탔어요.
한 번만 더 맞으면.
저 하나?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고요.
제발.
나, 존버, 존버, 존버.
안 밟혔다.
존버 확인.
존버, 존버, 존버.
아, 하나
네,
어우, 너무 못했다.
맞았지만 그냥 하겠습니다.
외줄 3명.
오.
아, 미안.
초합.
네.
초합이야.
조합 튀어, 그냥.
튀었어요.
오케이.
이거 낫 보고 bind죠?
네.
나왔어요.
예. 법 쓸게요.
힘들게요, 저도.
바로
썬바.
써봐, 가요.
바인더.
걸렸어요, 가요. 프레이 좀만 오른쪽으로 해줄 수 있나? 아닌가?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네네네.
오케이. 아이씨.
도망갔네.
곧 4패 와요?
네. 저 하나.
뭘 저기 있어.
거기 있어.
맞을게요. 저 한 개.
아, 미친. 아웃이다.
이제 100초 아닌가?
아이고.
주기? 아니죠, 아직 아니에요?
저 두 개.
아, 확인. 1114, 네.
아, 이제 100초일걸요?
저 두 개. 이거 그냥 빨리 맞을게요.
보디.
보디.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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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114.
아,
나왔어요.
해도 빠졌다.
저 하나? 보디 한 번 더?
보디, 보디.
보디.
계단 왼쪽.
초합.
뭐야.
네, 제가 안 쓰겠습니다. 제가 풀게요.
나 외줄.
뭐야, 이거 같이 쓰는 거.
아, 저 하나 남았어요.
됐다.
나왔어요.
아, 뒤지면 끝. 맞으면 끝.
아,
다음이 언제죠? 낮?
11171이래요. 양옆?
114.
야요.
아웃.
너무
아, 짜증나, 진짜. 왜 맞아 죽었어. 아, 나 시간 널널한데, 근데, 지금.
죄송해요. 진짜.
아니, 아니.
아, 아파.
저 한 개? 뭐, 초 돼요?
한번, 제가 외줄 한번 타볼게요.
저
볼게요, 한번.
저도 외줄 한번 타보겠습니다.
타볼게요.
저 외줄이에요.
저도 외줄이에요. 저 외줄.
누성님이 맞아야 돼요, 이거.
아, 잠깐만요.
아,
초개수 안 돼요. 초개수 안 돼요.
안 된다고요?
망했어요. 안 돼요.
그거 존버하면은, 버티면은 앞에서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아, 망했어요, 이거.
초기수 맞게 돼요.
이거 어떡하지, 그럼?
네, 나가.
이미 저는 외줄이에요.
오케이, 나갈게요.
아, 아웃, 아웃, 아웃. 아, 이런.
그래.
아니, 나가리에요.
죄송,
나올게요, 그냥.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잘못했.
근데 12조 넣었네. <laughs>
33조. 아, 아깝다.
아,
진짜 내가 잘했으면 깬 건데. 그래요?
근데 제가 일미 캐릭이었으면 아마 4패에서 아마 반피 남았을 거예요.
제가 처음에 리레를 못 꼈어요.
그랬을 것 같네요. 아, 우리 되게 잘했는데, 오늘. 아, 아닌가? 아, 제가 처음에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딜한다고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근데 확실히 좀 안정적으로 되긴 했네요. 이게 후반에, 아, 근데 후반에 좀 그래서 그렇지.
이게 맞네. 이게 그게 맞네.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두 번 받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좀 안정적이었어요.
이게
이건 인정하시죠, 다들?
내일 내일 뵈죠, 그러면.
<laughs> 아,
죄송해요, 진짜. 제가 너무 못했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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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닙니다.
이거 제가 잘못했어. 제가 잘못했어. 뭐라 하지 마.
이렇게 저 개변
꼭 혹시 그러면 이번 주는 그러면 내일밖에 시간이 없는데 내일 안 되면 내일 한 명이라도 안 되면 어쩔 수 없, 용병이라도 각자 용병 가는 걸로 하고 안 되면 혹시 내일 안 되는 사람
저 내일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이거 자정 말고는 못할 것 같은데.
그래요? 어, 자정이요?
근데 그 뭐지, 본주분 연락 왔어요.
과정이면 상관없어요. 저는
근데 <laughs> 지금 왔어요.
10시 가능해요? 자정은요, 구루님?
저는
지금 자정
주무셔야 되지 않, 나가셔야 돼요.
12시 끝나 자정 안 돼요?
아, 구루님 안 되시네.
어, 어쩔 수, 그럼 아 그럼 용병 내일 아니 자 그러면 뭐지?
한 명 구해서 할까요? 아니면
내일 혹시 몇 분이 되세요?
어, 제, 내일 혹시 다 몇 명 되세요? 내일 혹시 되시면 내일 10시.
저 다 돼요. 시간 다 맞춰.
되면 제가 구름 되고
이번 주 여유롭고, 이번 주 좀 여유로워서.
다 되는 것 같은데요.
구름 되고 저 되고
아무 말 없으시는 거.
저도 돼요. 저도.
계심도 가능? 그러면 썽님만 어려우신 거예요, 그럼?
잠깐만요. 아, 저 내일 약속 있는데,
팔라딘
그래요? 안 되면 제가 제로 부르려고 했죠.
어, 내일 그러면 저 빼고 한번 가보세요. 내일은 제가 약속
제로 끼고요.
그래요? 어쩔 수 없.
있어서 아마 10시에 못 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요?
네.
어.